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가서 고하여 가로되 나의 아비와 형들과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가나안 땅에서 와서 고센 땅에 있나이다 하고 형들 중 오인을 택하여 바로에게 보이니 바로가 요셉의 형들에게 묻되 너희 생업이 무엇이냐? 그들이 바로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목자이온데 우리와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고 그들이 또 바로에게 고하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우거하려 왔사오니 청컨대 종들로 고센 땅에 거하게 하소서. 바로가 요셉에게 일러 가로되 내 아비와 형들이 내게 왔은즉 애굽 땅이 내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 내 아비와 형들로 거하게 하되 고센 땅에 그들로 거하게 하고 그들 중에 능한 자가 있는 줄을 알거든 그들로 나의 짐승을 주관하게 하라. 요셉이 자기 아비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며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연세가 얼마뇨? 야곱이 바로에게 고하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일백삼십 년이니이다. 나의 연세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에 세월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에서 나오니라. 요셉이 바로의 명대로 그 아비와 형들에게 거할 곳을 주되 애굽의 좋은 땅 람세스를 그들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고 또 그 아비와 형들과 아비의 온 집에 그 식구를 따라 식물로 주어 공궤하였더라. 음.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 애굽으로 다 왔습니다. 다 와서 요셉이 어, 바로 왕에게 자기 아버지를 예, 소개를 시켜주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그 형들 다섯 명하고 또 그 야곱하고, 그러니까 요셉의 아버지 야곱하고 그 바로 왕을 만나는 겁니다. 만났을 때 야곱은 바로 왕에게 축복을 합니다. 축복을 하고 자기의 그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나그네 길에 백삼십 년이 되었는데 그래서 그 나그네 길이 참 힘이 들었다 하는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구구절절히 하는, 했었는지 안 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는 그냥 했다라고만 나오고 뭐 그 뒷말은 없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게 어, 야곱은 가나안 땅에서 흉년이 들어가지고 먹고 살기가 힘이 들어서 이제 자기 아들을 따라서 애굽으로 왔는데, 그 애굽으로 온 것도 먹고 살려고 온 거잖아요. 한마디로 뭐 난민 생활이라 그럴까? 뭐 그런 것에 비슷하죠. 그런 삶을 살면서 바로 왕을 만났는데 바로 왕 앞에서 축복을 해줬다. 그러니까 바로 왕은 또 그 축복을 받았다 안 받았다 말은 없지만은 일단 받은 것으로 인정이 가요. 왜? 고센 땅에 거하게 하도록 이 왕이 해줬으니까. 그러니까 그 야곱이 그 복을 내린 그 복을 받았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이 요셉이 이 바로 왕한테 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셉이 자기 형제들한테 팔려가지고 저 애굽으로 내려갔잖아요. 애굽으로 내려가가지고 보디발에게 가가지고 거기서 근 한 십 년 가까이를 거기서 보냈었지요. 그러면서 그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강간하려고 그러다가 실패를 했는데 그 모든 죄를 그 요셉에게 다 얹어버렸잖아요. 그 바람에 요셉이 감옥에 들어갔고, 감옥에 들어가 있는, 있는데 보니까는 어떤 그 왕의 그 술 맡은 자와 또 떡 굽는 자를 만났습니다. 만나갖고 이제 그 사람들 꿈을 해몽을 해주면서, 만약에 당신이 바깥에 나가거든 왕의 그 신복이니까 왕한테 내가 여기에 들어와 있다는 것을 이야기 좀 해달라. 나는 아무런 죄를 지은 것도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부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술 맡은 자가 요셉의 말대로 복직을 하고, 복직을 하니까는 요셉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한날에 그 바로 왕이 꿈을 꿨는데, 아, 이 꿈을 해석할 자가 없다. 그랬는데 그때서 그 말을 듣고 이 술 맡은 관원장이, 아, 내가 감옥에 있을 때 한 젊은 소년을 하나 만났는데 그 사람 꿈대로 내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왕이 그 사람을 불러라. 이래 돼서 결국은 그 꿈 이야기를 해석을 해줌으로 인해서 발탁이 되었는데, 그 꿈 이야기 해줄 때에 뭐가 제일 먼저 첫 말이 나왔는가 하면은, 이 꿈 이야기를 할 때에 해석자가 있지 않느냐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 해석자는 하나님이다라는 뜻이지요. 창세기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 장 오 절 봅시다. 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몽조가 다르더라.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이 그들에게 근심빛이 있는지라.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관원장에게 묻되 당신들이 오늘 어찌하여 근심빛이 있나이까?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컨대 내게 구하소서. 자, 해석은 하나님한테 있다. 그런데 어디에서 찾으려고 그러느냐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꿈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바로 왕에게 발탁되어서 바로 왕에게도 이제 또 꿈 해석을 하기 위해서 나타갔었습니다. 자, 바로 왕한테 갔을 때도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십사 절. 이에 바로가 보내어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를 옥에서, 옥에서 낸지라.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오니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더라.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이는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바로에게 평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자, 이 요셉이 듣고 이것은 내가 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푸는 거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바로에게 은연중에 알린 거예요. 그런데 야곱이 고센 땅에 들어갈 때에 바로왕 앞에 나왔습니다. 나왔을 때 바로 왕에게 축복을 했습니다.
그랬을 때 이 바로 왕은 야곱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예. 요셉과 똑같은 민족이잖아요. 요셉의 아버지잖아요. 그 야곱의 아들이 요셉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야곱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바로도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축복을 해도 그 축복을 받아줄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왜? 나라를 건지는 사람이 누구였는가 하면 요셉이잖아요. 요셉이 이 정책을 쓰지 않았으면 나라를 건지지를 못했을 겁니다. 요셉이 이 정책을 썼기 때문에 나라를 건졌잖아요. 그래서 이 바로 왕도 하나님을 믿는 요셉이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국무총리 자리에 앉혔잖아요. 그 집안 사람이 바로 야곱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축복을 충분히 받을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야곱은 자기는 이렇게 나그네 길을 행하고 있다 라고 그 바로 왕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야곱은 자기 형 에서에게서 장자권을 빼앗고 바로 나그네 생활로 들어갔었습니다. 밧단 아람에 가서 이십 년을 있었고, 그 이십 년 있다가 또 돌아오다가 세겜 땅에서 십 년을 있었고, 거기에서 디나 사건이 일어나자 헤브론으로 가가지고 거기서 삼십 년 동안 살고, 또 그 헤브론에서 삼십 년 동안 살다가 이제 애굽의 고센 땅으로 들어가서 살았잖아요. 완전히 나그네잖아요. 그래서 야곱이 죽을 때에 요셉에게 하는 말이, 내가 죽으면 내 뼈를 가나안 땅, 헤브론 땅에 묻어달라 라는 그 이야기까지 했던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 나그네 생활이라 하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삶이 나그네 생활입니다. 야곱은 나그네 생활을 하면서 살아있는 그때는 못 갔습니다. 자기 고향 땅으로 가지를 못했었습니다. 그 이 나그네 생활을 하는 것은 나그네 생활을 하다가 마지막에는 자기 고향으로 돌아오는 것이 나그네 생활입니다. 그런데 이 야곱은 자기 고향이 어딘가 하면은 가나안 땅이에요.
가나안 땅이 자기 고향인데 자기 형의 장자권을 뺏고 난 뒤 그때부터 나그네 생활을 한 거예요. 그래서 죽을 때까지 나그네 생활을 하다가 죽은 거예요. 자기 고향으로 못 왔습니다. 이것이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은요, 우리가 구원을 받으면 구원받기 전에는 이 땅이 우리 고향입니다. 구원받기 전에는. 왜? 나는 땅에서 태어났잖아요. 나는 우리 부모인 아버지, 어머니한테서 태어났잖아요. 내 고향은 이 땅입니다. 죽으면 역시 이 땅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구원을 받지 않았을 때는 나그네가 아니에요. 나그네가 아니고 실질적으로 내 고향 땅에서 살다가 내 고향 땅에서 죽는 겁니다. 그런데 구원을 받으면 구원을 받는 즉시 나그네 생활입니다. 구원을 받는 즉시. 내 고향은 여기가 아니다는 겁니다. 내 육신의 고향은 이 땅일지는 몰라도 내 마음의 고향은 하늘나라, 하늘입니다. 왜? 내가 하나님한테 성령을 받고 태어났잖아요. 성령이 태어난, 성령이 나타난 그곳은 어디입니까? 하늘이잖아요. 하늘에서 내려온 성령이잖아요. 그러니까 내 고향은 하늘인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았다는 것은 성령을 받았다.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내 고향은 하늘이다. 내 고향은 이 땅이 아닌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이 땅은 자연적으로 무슨 땅이 되는 거만 나그네 땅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은 우리는 이 땅에서 사는 생활은 구원받은 사람은 누구든지 다가 나그네 생활을 하고 있는 겁니다. 구원받는 그 순간부터. 그렇잖아요. 제가 제일 처음 구원받았을 때 얼마나 좋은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진짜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살겠습니다. 그렇게 마음을 가졌잖아요. 구원받기 전에 그런 마음 가질 수 있어요? 구원받기 전에는 그런 마음 절대로 못 가집니다. 가질 수가 없습니다. 구원받기 전에 구원 안 받았는 사람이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말로 착하게 살겠습니다 라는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 그거부터 의문입니다. 아마 거의 없을 것입니다. 만약에 그런 사람이 한 사람도 있다라면은 그건 뭐라 그래야 되나? 그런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생각하면은 그것은 자기 생, 자기의 삶을 위선으로 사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사람이 나를 좋아할 때에 나는 당신을 좋아서 이렇게 이렇게 한다 하는 것을 보여줘야만 해. 우리가 그 사람을 좋아하게 되지. 안 보여주면 좋아 안 해요. 안 보여줬는데도 좋아하는 것은 자기가 짝사랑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이 있잖아요. 요한 일서에 한번 보세요. 요한 일서 사 장 팔 절부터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자, 또 그 밑에 한번 더 봅시다. 십오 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저 안에 계시고 거하시고 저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룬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의 어떠하심과 같이 우리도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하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를 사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그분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사랑할 수 있다고 끝까지 우기되는 사람은 그 사람은 짝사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을 생각했을 때 이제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살겠습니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그 보답으로서의 말이 바로 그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때부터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때부터 나그네 길로 들어선 겁니다. 구원받았으면 이제 모든 하늘이, 하는 일이 다 잘 될 거라고 이래 생각하는데 그것이 아니에요. 뭐 잘 될 수도 있겠지요. 뭐 하나님에 관한 일이라면. 그러나 자기에 관한 일이라면 잘 된다는 것은 보장이 없습니다. 예. 이제 구원받은 그 순간부터 나그네 생활이기 때문에 나그네 생활이 잘 되면 얼마나 잘 될까요? 자기 본집에서 잘 사는 사람들이 잘 되면 잘 살까? 나그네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잘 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을 생각해 보면은, 아, 우리가 사는 것이 육신이 있는 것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야곱의 삶도 바로 그거였습니다. 구원받자마자 바로 밧단 아람으로 쫓겨가서 거기서 이십 년을 갖다 노예 생활을 하듯이 일을 했잖아요. 그래가 좀 풀어가 나와가지고 세겜 땅에서 또 십 년 동안 살고, 또 좀 살만하니까는 디나 사건이 일어난 바람에 헤브론으로 가서 삼십 년을 살고, 또 살면서 좀 될만하다 싶어갖고 자식들하고 좀 행복하게 살라 그러면은 기근이 와가지고 또 애굽 땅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생을 마감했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이 나그네 생활을 하면서 여기에서 죽는 겁니다. 여기에서 죽고, 죽고 나면 어디로 갑니까? 야곱이 그랬잖아요. 내가 죽으면 내 뼈를 가나안 땅에 묻어달라. 가나안 땅이 어딥니까? 자기 고향이잖아요. 내가 죽으면은 이제 하늘로, 하늘나라로 간다. 내 고향으로 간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붙어 사는 것이 아니라 어차피 하늘나라에 갈 것, 나그네 생활을 하면서 이제 얼마 안 있으면은 바로 직통으로 하늘나라로 갈지도 모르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이라도 건강하게 살고 우리가 죽음을 보지 않고 그대로 하늘나라로 올라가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건강하게 살면서 하늘나라로 바로 가는 것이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죽음을 맛본다는 것은 참 어쩌면 고통일지도 모르잖아요. 그런데 하늘나라로 바로 직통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있는데 이제 조금만 있으면 그때까지만 참고 그때까지만 좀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느냐 하는 그 위안을 가지고 지금 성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